안녕하십니까, 판금쟁입니다. 오늘 HG 그랜저가 들어왔는데, HG 그랜저 옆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요거 외캐치 탈거하실 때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안쪽에 보시면 여기 커버 열고 보시면 8mm 볼트가 있어요. 8mm 볼트를 풀어야지 외캐치를 탈거를 할 수가 있는데, 자석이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안에 동그란 게 자석이에요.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T자 보시면은 8이라고 써져 있죠. 8. 요걸로 하시는데, 다른 것들은 요거를 돌리면은, 이걸 돌리면은 한 손으로 돌려서 좀 느린 점 이해해 주세요. 돌리면은 빠지지 않게끔 딱 걸려주는 부분이 있어요. 다른 차로 이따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 텐데, 근데 이 차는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아예 그냥 다 빼시는 게 좋아요. 아직 다 안 빠졌고, 이렇게 다 안 빼면은 잘못하면은 이 8mm가 뚝 떨어져 가지고 이 밑으로 이쪽 어디로 떨어져요. 그러면은 뭐 문짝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이 구멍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, 그것도 운이 좋아야 나오고, 안 나오면 이 트립 다 뜯고, 이 트립을 다 뜯고 안에 판이 있어요. 그 유리기와 같이 붙어있던 판이 있는데, 그거를 또 떼려면 유리를 떼어야 돼요. 이거를 탈거하고 판때기를 떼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기 때문에, 혹시나 외캐치를 본인이 갈고 싶다, 셀프로 기스간데 갈아야 돼 이러시는 분들은 꼭 자석이 달린 걸로 하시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나오지 않게끔 걸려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있어요. 이렇게 홈이 있어 가지고 아무리 돌려도 잡아제껴도 빠지질 않거든요. <clears throat> 외려 이런 게 불편할 때도 있긴 한데, 여하튼 이거는 8mm를 다 풀어야 된다는 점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고정을 할 수가 없어 가지고 한 손으로 해가지고 조금 느립니다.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해서 요걸 빼시고, 그냥 뭐 빼는 거는 여타 다른 거랑 똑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요 키를 눌러야지 빠져요. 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낄 때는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판금쟁이였습니다.